근데 그 양치.
양치기 소년들. 대표님한테 양아치가 뭡니까?
<laughs>
공구맨. 여기는 바로 커피 공장입니다.
19,000원.
19,000원. 저희 형님께는 아직 말씀을 안 드렸지만 또 우리는 공구맨이니까 사실은 공구맨 커피를 좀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제가 좀 갖고 왔거든요. 그런 나만의 커피라는 게 있잖아요. 공구맨 <laughs> 커피를 한번 우리가 진짜요?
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
그럼 또 전문가분들과 이렇게 해가지고 막 테스팅도 많이 해서 그럼 이게 딱 스티커도 붙이고 공구맨 커피를 딱 만드는 거죠.
그렇지. 이제 게임해서 충분히 만들 수 있지. 아, 진작에 진짜 공구맨이라는 브랜드를 하려고 하는구나.
네.
돈이 있어야 돼. 체인점도 만들고 여러 가지 근데
체인점이요? <laughs> 네, 저 거예요. 저희는 스케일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요. 여기에 공구맨 이렇게 같이 바뀌어가지고.
내가 너무 크게 생각해.
아, 아닙니다. 공구맨 커피를 또 만들어 볼 건데, 이거 카페리아 처음 이제 먹었던 진한 그 맛 딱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아까 군침 돌게 하던 그 산미 같은 요렇게 한번 배합을 하는 건 어떨까.
지금 도구를 가져올 테니까 블렌딩을 한번 해봅시다.
네네. 일단 넣어봐요. 이거 지금 한 3스푼?
볶아보자.
약간 향기만 좀 나게. 이 정도. 딱.
한 스푼.
네.
그러면 카페리아 4스푼에 S 2스푼 느낌, 공구맨의 느낌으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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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는데? 농담이 아닌데?
어떤 맛을 원하지만 좀 찾으면 텀블랜딩으로 이거를 뽑아내도록 해볼게요.
좋다. 싱글 오리지널 맛이 좀 나는데 뒤에서 신맛이 이렇게 탁 쳐주는 거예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아까 2개 반이었는데 1개 반, 5개에다가 반. 요겁니다. 요거. 쓴 게 탁 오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신맛이 마지막에 와요.
가볍진 않지만 또 너무 묵직하지 않아요.
네. 네. 스페셜 카페리아. 공구리야? 아, <laughs> 형, 아니다. 아, 잘못했다. 쥐리야. <laughs> 쥐리야. 파푸아뉴기니? 파푸아뉴기니의 향기. 좋다. 파푸아뉴기니에 와 있다니.
뭔 소리야?
우리가 이렇게 파푸아뉴기니에 와가지고 커피 한 잔을 마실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는데 우리의 아이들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, 공구맨 커피가 탄생했습니다. 여러분들께 이 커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모두 원두로 되어 있는데요. 요거는 공구리카노 1kg 500g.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가격이 저렴한 친구예요. 커피에 입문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. 공구리카노는 고소하면서도 약간 시큼한 맛이 있으면서도 약간 우리가 아는 딱 그 커피 맛. 여기서 조금 더 산미를 즐기고 싶다. 바로 여기 있습니다. It's 산미타임! 파푸아뉴기니 블루마운틴 외 블렌딩 3종으로 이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, 공구맨 커피 시그니처 제로나인 공구리카노와 산미타임과 조금 다릅니다. 파푸아뉴기니 블루마운틴 100%로 이루어진 제품입니다. 최고급 원두를 제공하고자 다른 건 첨가하지 않고 이 원두 자체로 공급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요거는 500g과 200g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 아직 안 나왔어요. <laughs> 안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지금 조금 더 회의를 하고 있어요. 지금 갓 막 나온 이 커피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, 하지만 여러분들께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 공구맨 믿으시고요. 요 밑에 링크란 눌러보시면 그땐 아마 그 가격이 형성되어서 아마 공구맨 몰에서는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파푸아뉴기니에서 온 그 100% 블루마운틴의 본연을 느끼실 거면 여기, 맛있는 산미가 좀 땡긴다 그러면 여기, 아 나는 산미가 너무 세면 조금 애매한 것 같아, 이 커피의 본연을 느끼기에도 나는 아직 잘 모르겠어, 일단 맛있는 커피 먹어보고 싶어, 저렴한 가격으로 편안하게 여기 그라인딩이라고 하죠. 갈아드립니다. 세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. 첫 번째 단계는 핸드드립하기 좋은, 두 번째 단계는요 모카포트라고 하죠 여러분. 두 번째 단계를 고르시면 되고요. 또 완전 진한 에스프레소 향기를 좀 느끼고 싶다, 세 번째 단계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공구맨 커피의 공구 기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한 쭉 될 예정입니다. 공구리카노, 아 공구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공구맨, 그리고 쩝쩝 박사님, 맛있는 커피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공구
자리를 한번 이동해 보시죠. 여기 앉으시고요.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? 이 정도 돌리세요. 커피 ASMR.
힘들어.
너무 좋죠. 이게 커피라는 게 부어주고요.
할 줄 아는 거 많이 왔네.
아유, 그러면 저는 새로운 별명이 생겼습니다. 커전, 커피 전문가.
뭔 소리야?
불려줘야 돼요, 커피를. 부어보겠습니다. 한 바퀴 싹, 싹. 이게 조금씩 부풀어 오른단 말이에요. 여기 조금 됐다 싶으면 이제 편하게 좀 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기다리고.
향은 진짜 좋다.
향 좋죠. 아, 맛있겠네.
예전에 엄마가 끓여주던 한약이 생각나네. 그거 먹고 내가 살쪘거든.
이게 이제 그것 때문에 찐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, 있잖아요.
<laughs> 요즘에 커피도 이렇게. 향이 너무 좋아요. 그렇죠.
부드럽다 그래야 되나? 엄청 부드럽네.
그렇죠, 그렇죠. 네.
엄마 생각나고 좋네.
묵직함이 강하고 바디감도 있는 시그니처 제로나인이었고요. 커피에는 산미가 더 중요하다고 하지 않습니까?
냉면에도 산미가 중요하지.
보통 좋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산미의 페스티벌을 느끼고 싶다, 그럴 땐 바로 요 산미타임! 요거! 벌써 이미 냄새가 이렇게 향기가 산미 향이 나죠? 내려드리도록 할게요.
내려주는 거야. 또 내가 가는 거야.
<laughs> 제가 내리죠. 예, 가시고.
그러면 나는,
예. 정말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를 싹 이렇게 싹 삐용. 이게 예전에는 몰랐어요. 몰랐는데 이번에 커피를 만들면서 알게 돼. 형, 저 멘트 중이니까 좀만 천천히 갈아주실래요? <laughs> 그 양치기 소년들 거기 회사에서 만들었을 때 굉장히 맛이 좋았거든요. 가운데부터 딱 부으시면 되거든요. 처음 커피를 좀 불려야 돼요. 살짝 한 한 바퀴 반? 가운데부터 해서 한 바퀴 반. 이거 봐. 뽀글뽀글 뽀글뽀글 올라오네.
야, 결론은 이거는 내가 다 만들어서 지금 처음부터 계속 내가 하고 있잖아.
맞아요. 그랬나? 짠.
와, 좋네. 확 다르죠?
다르구나.
맛이 확 다르네. 기분 좋아지는 맛이에요. 요거는 진짜로. 전 여기다가 솔직히 약간 그 뭐야, 예, 어떻게 알았어?
소주 타서 먹잖아. 내려준 거 받았었잖아. 사 먹어봤어.
맛있어요?
맛있어.
아, 진짜요?
취했어.
파푸아뉴기니 블루마운틴 외 3종이 블렌딩된 산미타임이었고요. 저희가 또 하나 있죠. 공구리카노!
가격이 있어?
에티오피아 외 1종 블렌딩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서 가장 최상위 맛을 내고자 심혈을 많이 기울였고, 아 근데 고소하잖아. 이건 또 여러분들께 되게 친숙한 느낌의 향기일 수도 있어요. 가장 접근하기 쉬운 그런 원두를 잘 배합해놨기 때문에. 자, 공구리카노 한 잔 드릴게요. 아, 이게 너무 좋다. 맛이 다 달라요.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딱 그런 커피 맛이에요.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진해요. 그쵸?
향도 좋아.
이 세 가지 중에 커피를 하나를 주문할 거다라고 하면,
나는 이게 입맛에 맞는 것 같아.
요즘에 또 커린이라고 하죠. 커피 어린이, 커린이 이런 저 같은 느낌이라면 가성비 좋은 이 공구리카노로 시작을 해보시고, 먹다 보니 너무 맛이 있는데 산미는 대체 어떤 맛일까 할 때 산미 타임을 드셔보시면, 아, 요게 산미구나 해서 거기서 이제 한 번 더 업그레이드가 될 때 제로나인을 먹으니 이런 묵직함이 있었네가 될 것 같은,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면 바로 그날 로스팅한 커피를 보내드리는 거니까요. 굉장히 신선하고 아주 맛있는 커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우리 팀만 진짜 맛있다고 하는지.
앞으로 가면 그 돈가스 있잖아요. 그때 카페를 빌려주신 사장님, 전문가분께 맛을 보여드리면 어떨까. 한번 대중들의 입맛에 공구리카노가 맞을지 한번 가보도록, 일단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, 돈가스 때 저에게 카페를 잠시 빌려주셨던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인데요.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카페 빌려주셨잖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서 저희가 이번에 이 커피 원두를 하나 만들었거든요.
사장님은 아니고 직원이라니까.
아, 직원분이시래요. 이것도 선물로 드릴 겸 이게 대중적으로 괜찮을까 한번.
내려봐 드리면 되는 거죠? 저만 먹어보면 되나요?
네, 오, 떨려. 괜히 떨리죠. 네.
뭐 여러 가지 커피를 마셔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부드럽고
아, 공구리카노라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시그니처 제로나인 이렇게 해서 최상위 원두인데, 요것도 괜찮으시면 한번.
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여기요. 차이가 좀 있나요, 맛이?
확실히 바디감이 풍부한 느낌이 나네요.
아, 진짜요?
어서 오세요.
아, 예. 네, 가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거 대체 뭐지? 이 커피 어떤 커피지? 이 커피 무슨 커피야? 너란 커피 어떤 커피니? 공구맨 커피. <laughs> 나도 하고 놀랬다 지금요. <laughs> 아, 커피 맛이 너무 좋네요.